안녕하세요. 하루 중 가장 편안한 시간, 하루를 비우는 요가 김태희입니다. 오늘은 척추의 균형을 만들어주는 자세를 통해서 몸의 변화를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려고 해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몸을 바로 세워볼까요? 기어가는 아기 자세에서 저희 먼저 시작하도록 할 거예요. 기어가는 아기 자세는 어깨 밑에 열 손가락을 내려두시고 엉덩이 밑에 무릎을 내려놓을 거예요. 여기에서 발끝을 먼저 세우고 갈 거고요. 손가락은 활짝 넓혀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아랫배를 쏙 집어넣은 다음 발가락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무릎을 천천히 위로 들어 엉덩이를 하늘 위로 높인 기지개 핀 자세를 만들 거예요. 이때 손바닥으로 바닥을 힘껏 밀어주고 머리에 힘을 툭 풀어내면 자연스럽게 시선 두 무릎 사이 바라볼 수 있어요. 여기서 초보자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두 발이 높이 떨어져 있고 등이 말려 있어요. 괜찮아요. 의식하지 마시고 이 상태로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발바닥이 다 닿으신 분들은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서 호흡 한번 해볼까요? 숨 한번 마시고 길게 내쉬고 왼발을 뒤꿈치를 안쪽으로 살짝 45도 정도 안으로 넣어보세요. 그 다음 오른 다리를 두 손 사이로 가지고 오실 때 천천히 최대한 가까이 내려놓으시면 좋지만 우리 유연성이나 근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가까이 좁게 내려놓으실 수밖에 없어요. 그러실 때 오른손으로 발을 잡아서 앞으로 최대한 내 발을 끌고 오세요. 그 다음 양손을 위로 천천히 뻗어 올리면서 두 손 머리 위에서 합장할 겁니다. 이 자세는 전사 자세라고 해요. 여기에서 조금 중요한 점이 하나 있다면 배가 많이 나오지 않게 배를 쏙 집어 넣으셔야 해요. 만약에 어렵다, 그 느낌을 모르겠다 하시면 오른손은 배를 잡고 왼손은 허리를 잡아주셔서 배를 위로 높이 끌어올리며 허리를 밑으로 내리면 여기에서 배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양손은 머리 위에서 두 손 모아 합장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호흡 한번 크게 마시고 한 호흡 내쉬고 골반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천천히 앞으로 정면으로 돌려서 양팔을 옆으로 나란히 열어볼 거예요. 이 자세는 전사 자세 2번 자세예요. 거기에서 오른 무릎만 천천히 펴봅니다. 이 자세는 이제 삼각 자세를 들어가는 그 과정이에요. 숨 한번 마시고요. 천천히 오른손이 내 무릎, 발목 어디든 다 괜찮습니다. 내려놓을 수 있는 곳에서 내려놓고 왼손은 하늘 위로 곧게 뻗어볼 거예요. 우리 척추를 비틀어내고 척추의 균형을 만들어내는 자세이기 때문에 발에 기대지 않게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서 등을 조금 더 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여기에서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한 호흡 길게 내쉬고 위에 있던 왼손을 오른발 옆에 안쪽으로 천천히 내려놓을 때 뒤에 있는 다리가 너무 넓다면 발의 보폭을 두 뼘 정도만 좁혀주면서 간격을 좁혀줄 거예요. 왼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허리를 한번 곧게 세우고 오른손은요, 오른쪽 골반 안으로 들어가셔서 살짝 잡아볼 겁니다. 여기에서도 가장 중요한 점이 있어요. 척추를 교정시켜주는 자세이기 때문에 그대로 골반이 틀어진 상태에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오른손으로 골반을 잡은 상태에서 아랫배를 쏙 집어넣고 허리를 핀 다음 그대로 내 날개뼈, 왼쪽 날개뼈만 안으로 들어간다 생각하면서 여기에서 잠시 정지. 여기에서 오른손으로 골반을 뒤로 한 번 더 밀면 오른쪽 엄지발가락이 떨어져요. 그 오른쪽 엄지발가락을 꾹 눌러주면서 그대로 오른손을 하늘 위로 뻗을 수 있다면 천천히 하늘 위로 뻗어주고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한 호흡 내쉬어주면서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다면 시선을 천천히 돌려주면서 하늘 위로 높이 끝까지 바라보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한 호흡 내쉬고 천천히 오른손 다시 바닥에 내려주면서 오른 무릎을 살짝 구부리며 왼발 뒤꿈치를 틀고 오른 다리를 뒤로 멀리 보내서 다시 강아지 기지개 핀 자세 만들어 볼 거예요. 반대도 한번 동일하게 가볼게요. 오른발 뒤꿈치를 안으로 살짝 넣고 왼발을 두 손 사이로 가지고 올 때 만약에 힘들다 하면 가까이 먼저 내려두고 왼손으로 조금 더 끌고 오세요.
그 다음 양손을 하늘 위로 천천히 뻗어주면서 위로 올라올 때 우리 아까 배웠죠. 한 손은 배, 한 손은 허리 뒤에 가지고 가셔서 배가 나오지 않게 배를 위로 쏙 끌어올리며 허리를 밑으로 내려요. 이 상태에서 상체는 그대로 고정. 절대 움직이지 않고 양손만 위로 뻗어내면서 손을 하늘 위로 높이 올릴 거예요. 이 자세도 마찬가지로 두 발의 바닥을 밀어내서 등과 허리를 뻗어내는 자세이기 때문에 절대로 발에 기대지 않게 최대한 체중을 위로 올린다 하는 느낌으로 가지고 갑니다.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한 호흡 내쉬고 골반을 앞 정면으로 돌려주면서 양팔을 옆으로 뻗어내고 그 다음 왼다리에 무릎을 천천히 펴내면서 삼각 자세로 연결 들어갈 거예요. 숨 한번 마시고 왼손이 내가 닿을 수 있는 곳에 내려갑니다. 내 다리, 무릎 어디든 다 괜찮아요. 유연하시면 바닥 짚을 수 있지만 우리는 발목을 한번 잡고 갈게요. 왼손으로 기대는 것이 아니라 발을 밀어내면서 허리를 펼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야 척추가 바르게 펴지겠죠. 두 엄지발가락을 꾹 눌러주면서 허리 반듯하게 펴고 아랫배를 쏙 집어넣으면서 등 한번 다시 피면서 숨 마시고 한 호흡 내쉬고 위에 있던 오른손을 천천히 내 왼발 옆으로 내려놓을 거예요. 이때 발의 보폭이 넓다면 뒤에 있는 발 두 뼘 정도 안으로 좁혀오셔서 발의 간격을 잘 맞춰주시고 오른손 바닥 누르고 왼손은 골반 안으로 들어가셔서 잡을 거예요. 이 상태로 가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바닥을 한번 밀어보세요. 민 상태에서 우리 허리를 반듯하게 펴고 아랫배를 쏙 집어넣어요. 그 다음 왼손은 골반을 뒤로 한번 밀면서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도와주고 열리는 왼쪽 엄지발가락을 꾹 눌러주면서 그대로 오른 가슴만 안으로 위로 안으로 위로 간다 생각하면 회전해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등을 한번 더 피면서 마시고 천천히 왼손 골반 밀어내며 가능하시다면 왼손을 하늘 위로 뻗어갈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두 발 밀어내는 힘으로 등과 허리를 펴 회전하는 척추의 균형을 도와주는 자세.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한 호흡 내쉬고 왼손 천천히 바닥 아래로 내리면서 우리 견상 자세, 강아지 기지개 핀 자세로 다시 한번 들어갈 거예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한 호흡 내쉬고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발 안쪽, 오른발 두 손 사이. 배를 쏙 집어넣으며 양손 위로 뻗어내면서 두 손 머리 위로 합장. 골반 정면으로 돌아오면서 양팔 나란히 오른다리 피면서 무릎 올려주셨다가 오른손 발목이나 발등, 무릎 어디든 다 괜찮아요. 왼손 위로 뻗어내면서 삼각 자세. 천천히 왼손 내려주면서 뒤에 있는 발 두 뼘 정도 좁혀오고 골반을 잡아주면서 허리를 펴주셨다. 그대로 왼 가슴을 안으로 위로 보내며 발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중심 잡아내며 오른손 위로 올려요. 다시 오른손 내려주며 오른발 뒤로 가면서 견상자세 한 호흡 크게 내쉬기. 반대 오른발 안쪽, 왼발 두 손 사이로 크게 성큼. 배를 쏙 집어넣으며 등 뻗어내며 하늘 위로 양손 위로 높이 올리세요. 아랫배 계속 집어넣어요. 골반 정면으로 돌려주면서 양팔 나란히. 왼다리 무릎 펴내면서 곧게 올려주셨다가 발바닥 누르면서 천천히 왼손이 내가 짚을 수 있는 곳으로 내려가세요. 허리를 한번 펴주고 이번에는 오른손이 왼발 안으로 들어갑니다. 뒤에 있는 발 두 뼘 정도 좁혀 오면서 왼손 골반 잡았다. 허리 한번 핍니다. 숨 한번 마시고요. 오른 가슴이 안으로 위로 안으로 위로 갈 수 있게. 여기에서 가능하신 분은 천천히 왼손을 위로 올리며 하늘 위로 뻗어내기. 왼손 바닥 아래로 내려주면서요. 왼다리 뒤로 갈 거예요. 엉덩이를 하늘 위로 높이 뾰족하게 올려요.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한 호흡 내쉬고 무릎을 천천히 내리고 발등을 내려주면서 가볍게 아기 자세로 마무리할 거예요. 등을 말아 올라오겠습니다.
오늘은 척추 균형을 만들어주는 동작들로 함께 했어요. 보통 요가가 스트레칭 효과만 있는 걸로 알고 계시지만 동작을 깊이 유지할수록 전신의 근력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좋은 운동입니다. 내 몸을 알아가면서 건강도 챙기는 요가와 함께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저는 김태희였습니다.